자, 안녕하세요. 손로란트입니다. 자, 오늘은 마크 좀아포 세 번째 시간. 어우씨, 깜짝아, 미친. 가까이 가면 그 절대 벽에 가서 가까이 가면 아, 미친. 이뭔 아. 후! 시작하자마자 지금 영상을, 아니, 영상을 시작하자마자 진짜, 아, 존나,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진짜, 아, 깜짝 놀랐네. 자, 일단 영상을 찍었는데 마이크가 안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 뭔가 이 세상 자체를 탐구해 볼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을 못 올렸지만 영상에서 우산을 얻었어요. 이게 이렇게 느린 낙하 느낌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을 돌아다닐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냉장고 같은 거 털어서 한 곳에 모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오늘은 너무 하드코어한 거 하지 않고 좀 힘든 거 말고 편안하게 그냥 음식 다 모아놓고 정리하고 뭐 그런 식으로. 아, 밑에 그리고 또 저번 영상에서 아, 못 봤지만 여러분들은 뭘 했냐면 그냥 그런 걸 했습니다. 그, 아, 뭐냐, 그, 그, 어, 온천 같은 걸 발견해서 거기서 좀 놀고 있었고, 이런, 일단 이런 식량들을 다 옮길 겁니다. 일단 썩은 살점은 그 로스트 치킨, 이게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켄타키로 근처 이게 아마 제작대인가 이런 데다가 약간 효율이 좋진 않아요. 아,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게 이거죠. 식량 옮기는 거니까 닭고기랑 뭐 여러가지 감자, 양파 이런 거 다 옮겨서 놔두고 다음 시간에는 그 지하, 지상으로 가볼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또 못 봤겠지만 좀 밑을 좀 돌아다녀 보니까 저 그 지하철역이 있더라고요. 지하철역. 거기에 좀비들이 진짜 많았어요. 거기를 제가 아직 토벌할 정도는 안 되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니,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거기 한번 구경, 마실도 나가보고 구경이나 좀 하러 가보고 여러가지 할 겁니다. 이번 시간은, 이번 영상은 재미가 없을 거라 그냥 나갈 분들은 나가셔도 돼요. 그냥 이번 약간 일상 느낌이라.
저번에 보니까 이 밑, 건물 밑에 뭐가 있었냐면요, 벙커 같은 게 있었어요. 제가 그 벙-, 벙커에서 아이템을 털고 그 처리를 안 해놨다 하나? 뭘 안 했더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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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뒤처리를 깔끔하게 안 했었어요. 거기를 털고 나면은 거의 기본적인 원칙이, 거기 털면 거기에 횃불을 설치하고 좀비들을 죽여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편하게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좀비들이, 아니 제가 거기를 그 작업을 안 했어요. 그래서 그게 됐냐? <laughs> 어떻게 됐냐? 그래서 죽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 총이랑 뭐 이런 걸로 처리를 어떻게 하긴 했는데 정말 너무 무섭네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해보시면 진짜 겁나 무서울 거예요. 제가 링크는 못 남겨드리지만 다운받는 법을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다운받는 법은 다음 영상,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까지만 보시고 다운받는 법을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아이고. 그럼 저희는 어, 아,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그릇. 아, 그럼 이거 먹으면 어, 뭐지? 하나는 뭐 꿀바를 햄, 아, 햇불을 왜 마시? 이 저거 만든 사람은 참 그, 아, 음, 네. 여기 뭔가 여기 주변에서 좀비가 울거리는 소리가 나요. 음식 정리하는 건데 다음 시간이 좀 더 재밌, 아니 다다음 시간이 더 재밌을 거예요. 나 그냥 다운받는 법은 다른 유튜브 분 영상 참고하는 그 커스포지라는 걸 다운받아야 되거든요. 그거 다운받아서 제가 이름을 남겨드릴 거예요. 이 modpack에 그 앱에서 제가 설명란에 남겨드릴 건데 그거를 복사를 하셔서 붙여넣기 하면 거기에 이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설치 누르시면 이제 나의 modpack 들어가시면 플레이하실 수 있어요. 좀 충돌도 일어나더라고요, 가끔. 그래서 좀 재밌게 즐기시려면 좀비는 딱히 필요 없지만 마음의 각오는 좀 필요하시지 않나. 그래서 딱히 뭐 더 정리할 것도 많이 크게 없는 것 같은데, 하나 느낀 점은 어? 어, 씨, 매우 무섭다, 진짜. 아, 소리하고는 진짜. 설치하고 하나 캐서 좀비 사냥 좀 합시다. 이제 아마도 다음 영상, 이 좀비 아포칼립스 다음 영상 말고 그냥 다음 영상은 어, 발로란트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아, 티어를 굉장히 많이 올렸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매우 위험한 것 같으니까 여기는 다음 시간으로. 어, 저긴 진짜 안 될 것 같아. 한번 갈까요 그냥? 또 너무 심심하게 정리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좆됐네요. 괜찮습니다. 저희에겐 이 총이 있죠. 머글의 마법 요술봉이 있습니다. 오, 미친. 어, 이걸로 어? 제가 알기로는 이 모드팩은 횟불도 라이터로 다시 붙여줘야 되는 걸로 알긴 하는데 일단 지금은 처리 완료했고요. 와, 참 굉장히 밝군요. 상쾌하게 좀비 놈들이 매우 시끄럽다. 난리 중입니다. 근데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나 싶긴 한데 좀 무섭긴 하더라고요. 네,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공포입니다. 진짜. 어우, 너무 무서워요. 재미는 있거든요, 진짜. 재미는 있는데, 와, 재미가 있다 치는데 나머지가 너무 진짜 무섭습니다. 진짜 너무 무서워. 이 소리가. 그냥 마인크래프트 좀비는 안 무섭잖아요, 그쵸? 근데 얘네는 그냥 마인크래프트 좀비가 아니다 보니까. 아, 이제 총알도 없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끝내고 다음 영상은 정말 재밌을 겁니다. 네, 다음 영상은 총알도 많이 준비하고 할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조금 심심하셨겠지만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은 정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